오늘의 역사 시간입니다. 9월 2일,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날짜를 보니까요, 여러 시대와 장소에 걸쳐서 중요한 전환점들이 참 많더라고요. 고대 로마의 운명을 바꾼 해전부터 또 한반도의 현대사를 뒤흔든 사건들, 그리고 우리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기술의 시작까지 다양한 자료들을 보면서 그 핵심적인 순간들을 한번 짚어보죠.
네, 9월 2일은 말씀하신 대로 흥미로운 날입니다. 특히 그 역사의 큰 흐름 속에서 하나의 끝이 다른 시작을 여는 그런 순간들이 유독 많은 날 같아요. 이 사건들을 끝과 시작이라는 키워드로 연결해서 보면 그 의미가 훨씬 더 깊게 다가올 겁니다.
좋습니다. 끝과 시작. 그럼 가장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1945년 9월 2일부터 시작해볼까요? 제2차 세계대전이 공식적으로 딱 끝난 날이죠. 도쿄만 미주리호 함상에서 항복문서 서명하는 장면. 네, 아주 상징적이잖아요.
정확합니다. 8월 15일에 일본 천황이 항복 선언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국제적으로 전쟁의 종결을 공식화한 거죠. 이건 뭐 수년간 이어진 그 끔찍했던 전쟁의 끝을 알리는 사건이었고요. 동시에 식민 지배 아래에 있던 많은 나라들에게는 해방이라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특히 우리에게는 광복이 국제적으로 공인받는 그런 순간이었죠.
아, 그렇죠. 광복의 공인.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였고 바로 한반도에는 미소 양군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결국 그 전쟁의 끝이 분단이라는 또 다른 역사의 시작을 알린 셈이니까요. 참 이게 역사의 아이러니 같아요.
맞아요. 하나의 사건이 이렇게 상반된 의미를 동시에 가질 수 있다는 점, 이게 참 중요하죠. 그런데 이런 거대한 끝과 시작의 전환은 아주 오래전, 그러니까 기원전에도 있었어요. 기원전 31년 9월 2일, 바로 악티움 해전입니다.
아, 악티움 해전. 문화 역사에서 아주 결정적인 전투였죠.
네, 그렇습니다. 로마 공화정 말기에 옥타비아누스하고 안토니우스 그리고 클레오파트라 연합군이 로마의 패권을 두고 벌인 해전이었어요.
그 결과는 옥타비아누스의 승리였고요.
네, 이 해전에서 옥타비아누스가 승리하면서 사실상 로마의 유일한 지배자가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받고 초대 황제로 즉위하죠. 그러니까 길었던 로마 공화정 시대의 혼란, 내전의 끝인 동시에 강력한 로마 제정 시대의 시작을 알린 분수령이었던 겁니다.
와, 1945년처럼 거대한 충돌의 끝이 새로운 정치 체제의 시작을 열었다는 점에서 이게 묘하게 연결되는 느낌이 있네요. 물론 하나는 세계 질서 재편이고 다른 하나는 제국의 탄생이라는 차이는 있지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런 큰 전쟁이나 제국의 운명 외에도 9월 2일은 한 국가 내부의 중요한 변화 또는 우리 삶의 방식을 바꾼 순간들과도 연결이 돼요.
예를 들면 1894년 9월 2일, 이때는 청일전쟁이 한창 진행 중이던 시기였거든요. 일본군이 평양 전투를 준비하던 날인데 겉으로는 군사적인 움직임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동안 조선에 대한 영향력, 즉 청나라 중심의 질서가 끝나고 일본의 강력한 지배력이 시작되는 그런 중요한 변곡점이었습니다. 조선의 주권이 점차 약화되는 과정의 시작이었던 거죠.
아, 국제 전쟁의 여파가 한 나라의 운명을 바꾸는 그런 시작점이 된 거군요. 그럼 비교적 최근 역사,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도 비슷한 전환점이 있었을까요? 9월 2일에?
있습니다. 1987년 9월 2일인데요. 그해 6월 항쟁 이후에 한국 사회 전반에 민주화 요구가 아주 거셌잖아요. 동시에 노동자들의 권리 주장도 아주 강하게 분출되던 시기였습니다. 이날도 주요 사업장에서 노동자 파업이 계속 이어졌는데 이건 과거 권위주의 정권 아래에 억압적인 노사관계의 끝을 보여주고 노동자의 목소리가 커지고 민주적 권리가 중요해지는 새로운 사회의 시작을 보여주는 그런 흐름 속에 있었던 거죠.
정치적인 격변뿐만 아니라 사회 구조 자체가 바뀌는 모습이군요. 그렇군요. 이런 흐름 속에서 혹시 기술적인 변화는 없었을까요? 9월 2일에?
왜 없겠습니까? 때로는 기술 하나가 사회 운영 방식의 끝과 시작을 완전히 갈라놓기도 하죠. 1969년 9월 2일 미국 뉴욕에서 세계 최초의 자동 현금 지급기, 우리가 아는 ATM이 등장했습니다.
아, ATM은 기요?
네, 지금이야 뭐 너무 당연하지만 은행 창구 영업시간에 맞춰가야만 현금을 찾을 수 있었던 시대의 끝을 알리고 언제든 금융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는 자동화 시대의 시작을 연 정말 혁신적인 사건이었죠.
와, 정말 그러네요. 지금은 뭐 지갑 없이 그냥 휴대폰만 들고 나가도 되는 세상이지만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현금 뽑으려면 무조건 은행 문 여는 시간에 맞춰 갔어야 했잖아요. 생각해보니 정말 대단한 혁신이었겠네요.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9월 1일 하루에 정말 다양한 시대와 분야에 걸쳐서 끝과 시작이 공존하고 있었군요.
제2차 세계대전 종결과 또 다른 시작인 분단, 로마 제정의 시작, 조선에서 일본 영향력 강화의 시작점, 또 한국 민주화 과정에서 노동권의 신장, 금융자동화의 시작까지. 이처럼 역사의 어떤 특정한 날 안에도 여러 겹의 의미와 영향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는 과거의 선택들이 어떻게 현재를 만들었는지, 그리고 역사가 때로는 반복되거나 혹은 전혀 새롭게 전개되는 모습을 성찰해 볼 수 있는 거죠.
네, 정말 의미심장한 연결고리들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9월 2일의 사건들처럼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여러 모습들 중에서 미래의 역사가들은 어떤 것을 중요한 전환점, 그러니까 무언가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으로 기록하게 될까요? 한 번쯤 생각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